국민연금공단 노후준비 전문강사 강석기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부부 공무원일 경우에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이 유리한가 불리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무원연금 은퇴 교육 강의에 연금 분야에 대해서 강의를 하러 갔더니까 어떤 여성 공무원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부부 공무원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연금을 받을 때 한 사람은 일시금을 받고 한 사람은 연금을 받으려고 하는데 선생님의 견해는 어떤지 그 부분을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이 있는데 부부가 공무원이신데 연금으로 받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런 답변을 하기 앞서 갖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유리한가 불리한가를 한번 따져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제가 그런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제가 이 강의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부부가 공무원일 경우에 연금 수령하는 게 유리한가 불리한가? 제가 이 부분에서 그 여성 공무원이 왜 그런 고민을 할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이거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분이 그렇게 고민을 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고 공무원 연금에 있어서 유족연금을 얼마를 받느냐 하면요, 60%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도 300만 원 연금을 받고 아내도 300만 원을 받는다면은 연금을 어떻게 받느냐? 유족연금은 60%거든요. 그렇게 300만 원에 60%면 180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부가 공무원일 경우에는 60% 다를 못 받고 얼마를 받느냐? 30%를 받습니다. 유족연금의 50%를 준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은 내가 남편이 받던 연금의 30%밖에 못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불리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한 사람은 연금으로 받고 한 사람은 뭐 일시금으로 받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두 분이 다 연금으로 받을 경우에 어떨 때 유리하고 어떨 때 불리한가를 아시면은 결정하기가 더 낫지 않겠나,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는 제 유리한가 불리한가를 한번 따져보시고 결정은 선생님이 하시라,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간단하게 부부가 함께 공무원 연금을 받을 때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론 당연히 이 부부가 생존하는 기간에는 각각 연금을 받겠지요. 받는데 한 분이 사망을 할 경우에 어떻게 연금을 지급하느냐? 본인의 연금 플러스 유족연금의 50%를 지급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가령 아까 예를 들었듯이 보시는 바와 같이 남편이 300만원, 아내가 300만원 받을 경우에 남편 사망 시에 유족연금이 얼마입니까? 180만원이거든요. 자, 그러면 아내의 연금 급여액은 어떻게 되느냐? 300만원 플러스 180만원의 50%, 390만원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질문하는 것은 그게 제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만약에 내가 공무원이 아니었다면은, 아내분이 공무원이 아니었다면은 180만 다 받을 건데, 그래서 일시금을 받아보는 게 더 낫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도표를 보여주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분이 나이 차이가 보통 우리 한국에서는 남자가 조금 많은 게 좀 많겠지요. 뭐 동갑인 경우도 있겠지만은, 자, 남편이 먼저 연금을 받고 아내가 조금 이제 늦은 경우가 많지요. 자, 이렇게 받으실 경우에 두 분이 동시에 받는 시점이 있다는 것이죠. 자, 동시에 받기 시작해서 한 분이 돌아가실 때 이 A 부분이 가장 긴 경우가 부부가 함께 연금을 수령하셨을 때 가장 유리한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한 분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유족연금을 60% 다 못 받고 30% 밖에 못 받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이제 불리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A 부분이 긴 경우가 부부가 가장 유리한 케이스다. 자, 불리한 케이스는 어떤 게겠습니까? A 부분이 짧은 경우겠죠. 자, 짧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 일단은 부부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거나, 제가 보건대는 뭐 한 10살 이상 차이 나면은 사실은 이게 짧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부부가 한 분이 건강이 극도로 안 좋다. 이럴 경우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A 부분이 짧아진다는 것이죠. 짧아지면은 이제 부부가 가입했을 경우에 조금 불리한 측면이 있지 않겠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을 이렇게 내게 되었습니다. 자, 부부가 함께 공무원연금을 가입을 해서 두 사람이 동시에 연금을 받는 기간이 길다고 생각하시면 연금으로 수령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참 짧을 것 같아, 짧을 것 같아라고 생각하면은 사실은 뭐 일시금 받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개를 더 고려해야 될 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짧을 경우에 예를 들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거나 한 사람이 건강이 안 좋을 경우에는 물론 여기 짧아지겠죠. 짧아지는데 공무원연금에 있어서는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게 뭐냐 하면요. 공무원연금은 연금의 일단 규모가 좀 국민연금이나 다른 연금에 비해서는 규모가 좀 큽니다. 300만 원이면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적은 금액이 아니죠. 거기에서 유족연금이 60% 같으면은 180이지 않습니까? 180에 50% 90만 원도 사실은 연금액이 적은 금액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일시금 찾는 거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해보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연금을 받고 한 분은 일시금 받는 문제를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 보고 결정해야 될 문제가 아니고, 아까 나이 차이라든가 건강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또 공무원연금은 다른 연금에 비해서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유족연금의 50%도 적은 금액이 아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저는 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그분에게 얘기를 드렸고, 그분도 제 얘기에 상당히 공감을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부가 공무원이실 경우에 연금으로 받을 것인가, 한 분은 일시금을 받을 것인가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물론 뭐 아예 연금을 받겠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꽤 많은데, 가끔 받아 보면은 이렇게 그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있을 경우에 저는 나이 차이라든가 건강 상태, 그 다음에 다른 연금에 비해서 연금의 규모가 차이가 있다, 뭐 요거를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공무원연금에 연금을 받으실 때 연금 수령하실 경우에 불리한 경우, 유리한 경우, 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